안녕하세요, 아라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유플러스 방문해서 S24 체험하고 네이버페이 받는 거에 대해서 매장 직원분이 숙지를 잘못하신 것 같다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유플러스에 문의를 했고 답변을 받았는데, S24 매장 체험을 하면 물론 먼저 신청을 해야 되겠죠. 전원 네이버 포인트 1,000원을 지급을 하고, 유플러스 회원인 경우에는 2월 7일 날 치약 쿠폰이 오면 그거를 LG 생활건강 샵에서 구매를 하는 겁니다. 물론 택배비는 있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S24 사전 예약하고 방문하신 분들은 배달의 민족 1만원 쿠폰을 준답니다. 다시 S24 사전 예약한 분들은 방문을 하면 배달의 민족 1만원 쿠폰과 네이버페이 1,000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매장에서 제가 그 전에 겪었던 것 같은 상황이라면 아라진의 사례를 들면서 당당하게 요구를 하십시오. 해당 매장 점장님이 전화를 주셔가지고 직원분이 숙지를 잘 못하셔서 죄송하다고 말씀하셨고, 저도 상황을 잘 말씀드리고 잘 해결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면 런던, 오사카 이런 거, 이건 체험을 해야 되고, 체험하면 무조건 네이버페이 1,000원, 그리고 다이소나 이런 건 쿠폰은 기본적으로 받으셨을 거고, 예약 방문 후 사전 예약하면 배달의 민족 1만원 상품권 100% 증정입니다. 이 조건을 꼭 충족해 주시고, 그 다음에 미백 치약 요것도 2월 7일입니다. 배달의 민족도 2월 7일이죠. 막 가셔가지고 아라진 지금 준다고 했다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2월 7일. 그리고 이거 보니까 뭐 해외에서 신청해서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가능하면 하는 거고, 예약 방문이 내일 7시, 오후 7시까지니까 뭐 안 하신 분들은 신청이 된다고 하면 가가지고 혜택 받는 것도 괜찮죠. 만약에 다이소 5,000원권은 받았는데 네이버페이 못 받았다 하신 분들은 다시 가셔서 체험하고 네이버페이만 받으셔도 되고, 사전 예약하신 분들은 배달의 민족 1만원도 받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갔는데 직원분이 모르신다 그러면 아라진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장에 가면 S24가 쭉 진열이 돼 있고, S24 뭐 기능 같은 거 보시고, 그 옆에 보면 런던이랑 도쿄 이렇게 QR 찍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 기호에 따라서 런던이든 도쿄든 찍어주시고, 이렇게 중간부터 찍었지만 이렇게 쭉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뭐 간판도 찍어보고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문제 푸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본인 개인정보 입력하시고 그렇게 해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월 7일까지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들이 꼭 뭐라도 당첨이 됐으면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